반갑습니다. 오복음티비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에스겔 이십칠 장입니다. 자, 에스겔 이십, 어, 이제 오 장부터 삼십이 장까지는 이방인의, 이방 땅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그죠? 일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는 유다에 대해서. 근데 이사야서와 예레미야서와 에스겔서, 어, 이게 이제 대선지서 아닙니까? 그리고 예레미야가 다니엘서까지 대선지서 다섯 권인데, 이 다섯 권 중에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은요, 내용이 같아요. 예, 유다의 멸망, 이스라, 예, 이스라엘의 멸, 유다와 이스라엘의 멸망, 이방인의 멸망, 회복. 예, 그게 총주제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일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 유다, 또 이제 에스겔 말이에요. 이십오 장부터 이십, 삼십이 장까지 이방, 이방인데 이십오 장은 암모에블, 요 이제 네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십육 장, 이십칠 장, 이십팔 장이 두로지요. 이십육 장에서 우리가 두로가 왜 망하는지 보았습니다. 두로가 왜 망한다 했습니까? 두로가요, 어, 유다와 이스라엘이 어려울 때, 야, 이제는 문이 열렸다, 저거 우리 잡아먹자 이래가지고 내가 먹어버리려고 하다가, 여러분 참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는 거예요. 자, 이십칠 장은 뭔가 하면 이제 에스겔이 굉장히 이제 방대하게 이제 이 두로가 얼마나, 아, 그 대단한 나라인지 우리가 좀 이따 볼 겁니다. 제가 이 이십칠 장을 오랜 시간, 많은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뭐 그냥 설명해도 되는데 일일이 지도 이름 다 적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아, 참 제가 수고를 많이 했는데, 어, 저, 어, 제 처가 그러더라고요. 그래 수고했는데 누가 그 그렇게 세밀하게 공부하겠냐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래도, 어, 한번 이렇게 한번 공부하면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반복해서 공부하면서 성경이, 어, 베이스가 되도록, 그 성경의 그 생각, 하나님의 그 생각이 내 생각에 기초가 되도록 그렇게 하면 참 좋겠습니다. 자, 공부하면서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아주 이십칠 장이 지도가 있으면 좀, 어, 알아먹기가 쉽습니다. 자, 이십칠 장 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두로를 위하여 뭡니까? 슬픈 노래를 지어라. 그래서 사실은 이십칠 장은 애가입니다. 애가. 슬픈 노래를 짓는다. 그래서 마지막 절에도 보면, 에, 이제 <clears throat> 삼십육 장이 삼십육 장 마지막 절에 보니까, 어, 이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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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들에게 영원히 다시 잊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면서, 어, 상당히 그 근심, 얼굴에 근심이 가득하도다 하는 이런 표현들을 하면서 애가를, 어, 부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슬픈 노래를 지어, 지어라. 그지 슬픈 노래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두로에 대한 슬픈 노래, 어, 삼 절입니다. 너는 두로를 향하여 이르기를 바다 어귀에 거주하면서 여러 섬 백성과 거래하는 자여. 바다 어귀에 거주하면서 섬 백성하고 많이 거주를 한다는 거예요. 거래한다는 거예요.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야 네가 말하기를 나는 온전히 아름답다 하였도다. 에, 두로가 말하기를 나는 온전히 아름답다 이러면서 교만해 버린 거예요.
두로가 굉장히 부자 동네라 그랬죠. 이 바닷가에서 뭐 굉장합니다. 나중에 보십시오. 이런 나라가 내가 아름답다 이러면서요. 내가 더 잡아먹으리라 이런 에, 그 때문에 이렇게 교만하면 아름답다 해도다. 내 땅이 바다 가운데 있으며 너를 지은 자가 내 아름다움을 온전하게 하셨도다. 하나님이 온전하게 해주는데 교만하게 됐다 이거지요. 어, 스닐의 잣나무로 네 판자를 만들며 너를 위하여 레바논의 백향목을 가져다가 돛대를 만들었도다. 이렇게 풍성했다는 거죠. 어, 이 레바논의 돛, 어, 백향목으로 돛대 만들고 바산의 상수리 나무로 어, 네 노를 만들었으며 어, 만들었으며 기, 깃딤섬 어, 황양목에 상아로 어, 꾸며 갑판을 만들었다. 이 바사, 바산이라는 어, 곳에 상수리 나무로 이렇게 에, 했다 이겁니다. 그 인근에 있는 그 동네입니다. 애굽의 수노, 어, 수놓은 가는 배로 돛을 만들어 깃발을 삼았으며, 애굽에서 이제 수놓는 걸 잘했는데 그걸 깃발로 했고, 엘리사의 섬 청색 자색 배로 차이를 만들었다. 이렇게 만들었도다. 대단한 걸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어, 그리고 이제 그 시돈, 시돈과 아, 아르왓 주민이 네 사공이 되었으며 두로야 내 가운데 있는 지혜자들이 네 선장이 되었도다. 그리고 시돈, 그 두로 위에 시돈이거든요. 시돈 주민들이 바닷가에도 그도 그러니까 배를 잘 몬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이 사공이 됐다. 뭐 선장이 굉장히 탁월하다 이 말입니다. 구절입니다. 그발의 노인들과 지혜자들이 그 가운데에서 배의 틈을 막는 자가 되었으며, 배를 잘 짓는 게 이게 그발입니다. 그발 강가. 이제 그발이 저, 저 뭡니까? 아, 그 유브라데스 강, 티그리스 강 만나는 그 쪽이거든요. 그발. 그리고 그발의 노인들, 바다의 모든 배와 그 사공들이 내 가운데 무역하였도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바사와 바사와 룻과 붓이 내 군대 가운데서 병정이 되었으며 내 가운데는 방패와 투구를 달아 내 영광을 나타내도다. 우리가 지도를 좀 보면서 합시다. 이게 보니까 바사와 룻과 붓이라 그랬거든요. 그제 여기 시돈이 시돈이 여기 있습니다. 이 동그란 거 있죠. 동그란 거 진한 거. 시돈이 여기 있는데 이 바사와 룻, 이 바사와 루, 룻과 붓, 붓이 내 군대 가운데서 병정이 되었으며 내 가운데 방패와 투구를 달아 내 영광을 나타내도다. 근데 바사는요, 여 밑에 굉장히 멀리, 이, 그러니까 이 지금 두로 요 조그마한 데서요, 이 바사에서 군대를 모았다는 거예요. 또 룻은요, 어, 이, 이제 루디아입니다. 구약의 루디아인데 이 소아시아의 루디아에서 군대를 모집 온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붓은 어디냐? 붓은요, 바사와 붓, 이 붓은 이 리비아입니다. 리비아. 지금 리비아가 붓인데 보십시오. 이 조그마한 어, 곳에서 어, 이렇게 많이 에, 이렇게 사, 그 주변에서 군대를 소집했다는 겁니다. 이게 바사와 룻과 붓이 내 군대 가운데 어, 이렇게 있었다. 두로가 대단했죠, 그죠? 이런 데서 군대도 어, 소집을 하고 말이죠. 돈 주고 물론 어, 용병을 사왔겠지만 말입니다. 어, 그래서 십일 절에 보니까 아르완 사람과 아르완 사람과 내 에, 군대는 어, 내 그 사방 성 위에 있었고 용사들은 네 여러 망대에 있었으며 네 사방 성 위에 방패를 달아 아름다움을 온전하게 하였도다. 아르완 사람과 네 군대는요. 아르완이 어디냐? 아르완은 이제 여기가 두로인데 두로 근처에 있습니다. 아르완이 레바논, 어, 레바논, 레바온이 아니고 레바논인데 오탑니다. 레바논의 아르완입니다. 이제 아르완이 아르완이 아, 이, 여기 이제 그 어, 두로 요 위, 요쪽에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르완이 이쪽에 이렇게 저 이탈리아 옆에, 에, 저 이탈리아 에게해 옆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탈리아 에게해 옆에 에, 요, 요, 요게 룻 있죠. 룻, 룻, 요, 룻, 요, 룻 옆에 여기에 이제 그 레바논 아르완을 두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아, 그래서 그, 그 지, 거기서 어, 군대는 내 사방에 있었고 용사들은 내 여러 성 망대 위에 있고 방패를 달아서 아름다움을 온전하게 하였도다. 이 대단한 나라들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어, 이십, 십이 절입니다. 다시스는 각종 보화가 풍부함으로 너와 거래하였으며 은과 철과 주석과 납을, 이게 은과 철과 주석과 납을 갖다가 내 물품과 바꾸었다. 다시스가 어디냐? 스페인이 다시스입니다. 여기 지금 어, 두로인데 두로에서 배를 타고 쭉 스페인으로, 이 스페인 다시스, 다시스로 가던 어, 그 요나 기억나십니까? 아, 요나가 다시스로 가다가 가지 못하고 돌아왔게 됐죠. 이, 어, 그 다시스가 스페인입니다. 스페인이 땅끝 마을이라고 할 정도로 거기까지 두로가요. 아, 뭘 가져왔습니까? 은, 철, 주석, 납을 다시스에서 이렇게 공급해 왔다. 이 두로 대단했죠, 그죠? 그걸 지금 애가로 부르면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야완과 두발과 메섹은 내 상인이 되었으며, 이 야발과 두완과 메섹이 내 상환이 되었다. 이제 그 야, 이, 이디오피아가 아, 이오니아, 이오니아라는 그 야완, 야완이 여기 이제 룻 있죠. 룻 있는 그 밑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발과 메섹은요, 바사, 어, 바사 지역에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렇게 먼 곳에서 이 야완과 두발과 메섹은요, 뭘 거래했습니까? 사람과 놋그릇, 이 인신매매했어요. 사람, 놋그릇을 가지고 내 상품과 바꿔가도다. 그래서 이 두로라는 곳이 굉장한 이런 무역을 했죠. 도, 도갈마 족속은 말과 군마와 노새의 내 물품을 바꾸었으며, 이제 도갈마 지역에서도 어, 이런 일을 했다, 이렇게 에, 이야기합니다. 도갈마는 터키입니다. 터키. 이 도갈마 지역에 말과 군마와 노새, 여기 도갈마 있지, 오른쪽에, 오른쪽 위에 도갈마 지역에. 그러니까 이제 이런 지역들, 제가 지도를 이렇게 일부러 다 찾아가지고 하는 것은 이, 이, 이 두로가 얼마나 대단했는가. 이게 그래서 두로가 이제 에스겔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장에서 두로의 멸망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이렇게 크게 하고 있죠. 십오 절입니다. 드단 사람은 내 상인이 되었으며 여러 섬이 너와 거래하고 상아와 박달나무, 이 상아, 박달나무 이런 거를 더단에서 가져왔다는 겁니다. 더단은요, 수단 있죠. 수단. 이집트 밑에 수단. 이 길을 더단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얼마나 방대합니까? 이 주변국 전체가 무역의 대상이 되었던 것이죠. 어, 십육 절에 보니까 너희의 제품은 풍부함으로 아람은 너와 거래하였으며 남보석, 자색 베와 수놓은 것과 가는 베와 산호와 홍보석 네 물품과 바꿔갔다. 남보석, 자색 배, 수놓은 것, 가는 배, 산호, 홍보석 이런 걸 아람은 아람 다메섹 여기 있죠. 다메섹. 에, 두로, 두로가 여기 쪽에 이제 두로가 이쪽 위에 있는데 요, 요 지역이 두로인데 두로에서 다메, 다메섹 아람까지 이렇게 또 저 사역을 했다. 그 다음에 유다와 이스라엘 땅 사람이 네 상인이 됐는데 유다 이스라엘 땅에 민닛밀, 민닛이라는 곳이 이제 유다 이스라엘 땅의 가운데 물음표 있는 지역이죠. 정확한 지역은 몰라서 민닛이라는 곳이 이게 있습니다. 민닛. 여기와도 거래를 해서 밀과 과자와 꿀과 기름과 유향. 그러니까 이제 특산물들이 있다 그러면요, 전부 다 에돔이 저 <clears throat> 두로가 다 가져간 거예요. 특산품은. 예? 특산품 있는 거 다 가져가는 거죠. 그래서 십팔 절에 너희의 제품이 많고 각종 보화가 풍부하므로 다메섹이 너와 거래하였으며 어, 헬본과 포도주와 흰 양털을 너와 에, 헬본의 포도주, 헬본 포도주와 흰 양털을 너와 거래했다 그랬거든요. 이 다메섹이 아람 다메, 다메섹 아닙니까? 아람 다메섹인데 아람 다메섹의 이 헬몬의 포도주, 그 다음에 워단과 야완은 요 밑에 나옵니다. 워단과 야완은 길쌈하는 실로 내 물품을 거래하였으며 가공한 쇠와 계피와 대나무 제품이 네 상품 중에 있도다. 그러니까 이제 다메섹에서 나오는 특산물들 가지고 다 이, 이 두로가요, 모든 전 지역의 특산물을 가지고 이렇게 거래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clears throat> 이십 절에 더단은 네 상인이 되었으며 말을 탈 때 까는 천을 너와 거래했다 그랬거든요. 더단이 수단이지요. 이집트 밑에 있는 더단. 이게서 여러 가지 천들, 왜 저 이집트 이쪽으로 보면요, 그 카펫 문화가 굉장히 발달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천, 말 탈 때 까는 천 이런 거 거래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십일 절에 보니까 아라비아와 게달의 모든 고관은 내 손 아래 상인이 되어 어린 양과 수양과 염소를 그것과 거래했다. 그래서 이 아라비아는 아라비아, 사우디아라비아 이쪽이죠. 사우디아라비아, 아라비아, 요 아라비아와 게달. 에, 게달은 아라비아의 그 북쪽입니다. 요 게달의 장막할 때 요 게달이 요 북쪽인데, 북쪽 지역의 게달의 모든 고관은 내 손 아래 상인이 되어 어린 양과 수장 염소 이런 것들 거래했다. 그래서 게달의 장막이라 할 때요, 양과 수양과 염소가 게달에서 굉장히 잘 키웠습니다. 이쪽에. 어, 그래서 그 게달의 장막이라 이렇게 불렀는데, 어, 요런, 요런 것들과 거래를 했다. 이십이 절입니다. 이십이 절 보니까 서바와 아, 라마의 상인들도 너희의 상인들이 됨이니 각종 극상품 향재료와 각종 보석과 황금으로 내 물품을 바꿔갔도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요 서바, 서바 여왕은요, 아라비아 요 지역을 서바라 그럽니다. 예, 요 제가 요 적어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라비아 이 지역 이걸 서바라 그러는데, 이 서바와 라마의 상인들, 그리고 이쪽에 있는 상인들이 각장 극상품, 여기 이제 요 아라비아, 요 사우디아라비아 요쪽에 요, 예, 요쪽이 금이 많이 났습니다. 금이. 금이 많이 나가지고 그 당시에. 그래서 여기도 보니까 그 향재로 각종 보석 황금 나오잖아요. 황금, 그지? 황금. 이게 알아, 서, 서바 여왕이 이 금이 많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이 어 이제 이 이까지 그 정복을 하면서 어 이제 이 배를 타고 이제 금도 캐오고 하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서바 여왕이 예, 솔로몬을 방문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어, 그런 지역까지 대단하지 않습니까? 조그마한 두로 나라에서요, 특, 특산품들은 온 나라에서 다 들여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십삼 절에 보니까 또 하란까지요. 하란, 간네, 에덴, 서바, 아수르, 길맛의 장, 어, 장사꾼들도 너와 상인했다. 이, 이게 어딘가 하면 아브라함의 고향입니다. 하란, 간네, 에덴, 서바, 아수르, 길맛. 이 지금 제가 동그라미 크게 했죠. 이 전 지역에서 어 이제 이 시돈 두로와 거래를 다 한 겁니다. 뭐, 뭐 엄청난 이런 어, 겁니다. 다시스, 다시스는 아까 제가 스페인이라 그랬습니다. 배는 떼를 지어 내 화물을 나르니 내가 바다 중심에서 풍부하여 영화가 매우 크도다. 이렇게 스페인까지. 그래서 이런 종 지역들을 쭉 나열을 하면서 이런 지역에서 다 특산품을 들여오고 어 이제 두로가 대단했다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죠? 어 이렇게 저희들이 살펴보고 있는데 이제 이십육 절을 이어가겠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니까 이제 이, 이 바닷가니까 이제 그 다시스와 거래를 하는데 네 사공이 너를 인도하여 큰 물이 이르게 함이요 동풍이 바다 가운데서 너를 무찔렀도다. 이제는 무너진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지만 바닷가에서 무너지고 네 재물과 상품과 바꾼 물건과 이렇게 많은 바꾼 물건과 네 사공과 선장과 네 배에 틈을 막는 자와 네 상인과 네 가운데 있는 모든 용사와 네 가운데 있는 모든 무리가 네가 패망하는 날에 다 바다 한가운데 빠질 것이며. <laughs> 야, 참 이때까지 뭐 무역하는 거 좋은 거 다 이야기해놓고 이제는 다 바다에 다 빠진다는 거예요. 어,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선장이 부르짖는 소리가 에, 소리에 물결이 흔들리리로다. 노를 잡은 모든 자와 사공과 바다와 선장들이 다 배에서 내려 언덕에 서서, 이 배에서 서, 서, 이 선장들이 배 타야 되는데 배에서 내려 언덕에 선다는 말은 배를 탈 수가 없다는 거죠. 너를 위하여 삼십 절 크게 소리질러 통곡하고 티끌을 머리에 덮어쓰고 재 가운데 뒹굴며, 선장이 티끌을 머리에 덮어쓴단 말은 이제 배를 더 이상 탈 수 없다는 게 끝났다는 이야기죠.
이런 일이 두로에 일어나는 거예요. 그들이 다 너를 기억하여 머리털을 밀고 굵은 베로 띠를 띠고 마음에, 마음이 아프게 슬피 통곡하리로다. 자, 제가 두로에 대한 지도를 일부러 가져왔었습니다. 그래서 지역 지역들을 다 좀 제가 시간들을 하, 이렇게 하면서 다 기록을 해왔는데 이걸 보여드린 거는요, 이렇게 방대하게 특산품을 가져오고 이러던 두로가 하루아침에 하나님께서 이게 멸망하고 슬피 통곡하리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부귀영화가 하나님의 손에 있지 아니하면요, 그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죠? 이런 일이 있으리로다. 그리고 두로가요, 이런 것 가운데 잘 될 때 잘해야 됩니다. 사람은요, 너무 안 될 때도 잘 조심해야 되고 잘 될 때도 조심해야 됩니다. 잘 되면 참 나는 안 그러고 싶은데요, 나도 모르고 교만, 교만해져 버려요. 그래서 이런 교만함이 어쩝니까? 욕심만 부리고 말이죠. 유다가 멸망하는데 그게 옛날에는 뭐 솔로몬 때 무역도 하고 이랬는데 말이죠. 어 그랬는데 그걸 못 잡아먹어서 그러다가 이제 기우니까 아 내가 잡아먹어야 되겠다 이러다가 자기가 망하는 거예요. 에? 이런 이 두로를 지금 애곡, 애가를 부르고 있는 겁니다. 삼십이 절에 그들이 통곡할 때에 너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애도하여 말하기를 두로와 같이 바다 가운데서 에서 정박한 자 누구인가? 여러분, 어떻게 그거 정박하게 됐습니까? 에, 정박하지 않은 자였는데 정박하게 되어버렸습니다. 이십, 삼십삼 절에 내 물품을 바다로 실어낼 때에 내가 여러 백성을 풍족하게 하였으며 내 재물과 무역품이 많음으로 세상 왕들을 풍부하게 하였도다. 그 두로가요, 무역하면서 다른 많은 왕들을 도와주고 뭐 무역하면서 굉장히 부유하게 살고 그렇게 했다 이 말이죠. 이 삼십사 절에 내가 바다 깊은 데에서 파선할 때에 내 무역품과 내 승객이 다 빠졌으며 어, 섬의 주민들이 너로 말미암아 놀라고 왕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얼굴에 근심이 가득하도다. 무역하던 나라가 무너져 버리면 얼굴에 근심이 가득하지 않습니까? 우리도 무역하던 나라가 에, 경기가 안 좋고 문을 닫고 어, 얼마 전에도 요소수 어, 사태가 일어났는데 요소수 사태 보니까 뭐 중국이 뭐 무역이 안 되고 문 닫아 버리니까 뭐, 뭐, 야, 뭐 우리가 얼굴이 뭐 근심이 가득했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삼십육 절에 많은 민족의 상인들이 다 너를 비웃으며 네가 공포의 대상이 되고 내 영혼, 네가 영원히 다시 잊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두로를 영원히 다시 잊지 못한다. 정말 두로는 그때 없어지고 말았습니다. 많은 상인들이요, 뭐 있을 때는 아이고 잘 봐주세요 뭐 이러다가 다 너를 비웃으며 에이구 까불어 샀더만은 잘 됐네 뭐 그걸 그 에이 돈 있다고 뻑이더만은 뭐 이러고 비웃는다는 거예요. 내가 공포의 대상이 되고 너가 공포의 대상이 되고 내가 영원히 다시 잊지 아니하리라 라고 이 두로에 대해서 애가를 불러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두로의 멸망이 왜 오게 됐습니까? 이십육 절에 보니까 두로가 왜 망하게 됩니까? 두로에 관하여 이르기를 아 만민의 문이 깨어져서 내게로 돌아왔도다. 그가 황폐하였으니 내가 충만함을 얻으리라.
이십육 장 이 절에 보니까 유다를 보고 야, 기회가 왔다, 내가 유다를 잡아먹어야 되겠다. 이것 때문에 두로는 망하게 되는데 오늘 이십칠 장에서 보니까 두로가 대단한 조그마한 동네였지만은 대단한 무역수를 가지고 각종 특산품들을 다 들여오는, 그래서요 두로는 다윗도 그렇고 솔로몬도 그렇고 두로를, 두로를 정복하지 못할 정도로 두로는 강성한 나라였는데 하나님께서 손보니까요 간단했다는 거예요. 자, 이십팔 장에서 우리가 두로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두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이십팔 장은 시돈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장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